힘들지 않으신가요? 졸리고 배고프고 피곤하고, 아 진짜 과고 생활이 참 힘들기는 합니다. 근데 저는 이 힘들고 각박한 과고 생활을 버틸 수 있는 하나의 아이템이 있습니다. 바로 라면입니다. 저는 집에 가서 라면을 먹으면 온갖 걱정, 근심, 스트레스가 싹 날아가는 기분을 경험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 라면을 드실 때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딱 보글보글 끓여서 라면을 딱 떠서 바로 먹지 않죠. 호흡 불어서 뜨거운 면발을 차가운 바람으로 식혀서 드실 겁니다. 바로 먹으면 화상 입잖아요. 자, 그럼 좀 다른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추운 겨울날 여러분들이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손에 장갑을 안 껴서 손이 너무 시려운 거예요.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? 하, 뜨거운 바람을 내뱉어서 차가운 손을 녹입니다. 손 차가우면 아프잖아요. 자, 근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지 않습니까? 아니, 우리 몸은 하나인데 왜 차가운 바람, 뜨거운 바람, 두 개의 바람이 나오는 것일까요? 이 이유가 무엇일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뜨거운 바람입니다. 이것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우리 몸의 온도는 평균적으로 약 삼십육 점 오 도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학교를 오면서 날씨를 보니까 한 오 도씨 정도 되더라고요, 밖에가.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뜨거운 공기, 몸이 뜨겁잖아요? 공기가 아무런 영향도 받지 않고 그대로 나왔을 때 이 공기의 온도는 약 삼십육 점 오 도씨를 유지하게 되겠죠? 그러면은 밖의 온도가 사 도씨이기 때문에 어떻겠어요? 당연히 뜨거운 바람이 나온다. 주변 온도보다 온도가 높은 공기가 나오니까 뜨거운 바람이 나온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번에는 두 번째죠. 뜨거운 바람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이것은 베르누이 원리와 그리고 단열팽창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. 첫 번째로 베르누이 원리. 좀 어렵게 얘기해서 지속적으로 흐르는 유체 시스템의 전체 에너지는 일정하다. 잘 모르겠죠? 이것만 알면 됩니다. 흐르는 유체의 속도와 압력은 반비례한다. 자, 그럼 여기 간단한 실험이 있는데요. 선풍기 틀고 휴지 이렇게 하면은 손 선풍기 쪽으로 휴지가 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? 흐르는 유체에서 속력과 압력은 반비례한다. 아, 선풍기가 속력을 빠른 속도로 공기를 내뱉기 때문에 압력이 낮아지고 이로 인해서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유체가 운동하는 성질을 따라서 따라서 휴지가 휘죠. 자, 그럼 두 번째 단열 팽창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이게, 어, 이게 열역학 제일 법칙의 식입니다. 어, 외부에서 흡수하거나 방출한 열은 기체 내부 에너지 변화량 델타 U와 기체가 외부에 한 일 W의 합과 같다라는 식인데요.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? 단열 팽창. 아, Q가 영이네. 팽창했네? W가 양의 값을 가지네. 그럼 이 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델타 U가 음의 값을 가져야 영, 마이너스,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. 내부 에너지가 낮아진다. 음의 값을 가진다. 아, 온도가 내려가겠다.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차가운 바람을 뱉을 때 입을 동글게 오므리고 하고 바람을 뱉을 겁니다. 그러면은 빠르게 나가는 공기 때문에 압력이 낮아져서 팽창을 하겠죠? 그러면 아까 얘기한 단열 팽창, 순간적으로 팍 팽창하면서 기체 온도가 낮아지겠다. 아, 됐다. 이해가 됐다. 이 두 가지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과고생이잖아요. 주변에 있는 사물들, 과학적인 원리, 물리적인 원리, 바람 말고도 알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을까요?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